삼 일차 새벽 여섯 시 오십일 분 율무가 낑낑거려서 깼습니다. 오. 짐은 율무랑 같이 해안가 산책을 해주겠습니다. 율무, 김율무 군 아침부터 하도 낑낑대길래 할아버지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부산이라면 단잠에 빠져있을 시간. 오늘은 홀 매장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식탁에 식탁보 깔아주고 요게 있지만은 그래도 저희는 이건 쓰지 않고 위에 수저랑 기타 등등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타다! 음료수랑 술이 왔습니다. 와, 병 코카콜라 완전 오랜만. 대박. 헐, 헐키. 자꾸 집 나가는 강아지. 부산 공사해주시는 분들 점심밥은 새우볶음밥. 나도 먹고 싶다, 볶음밥.
살살 조금씩 받아. 응? 살살 조금씩 받아.
뭐?
살 손님.
어, 아니,
없다. 니네는 소금 넣어서 먹나?
설탕.
니네도 설탕 넣어?
네.
음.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설탕 조금 넣어야지, 니가. 바보.
하나.
음.
맛있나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
율무의 뒤통수. 지금은 여기 항포로 물건 받으러 왔습니다. 는 소안도 선착장입니다. 아직 물건을 실은 배가 들어오지 않아서 율무랑 잠시 산책 타임. 율무 인사해. 옳지. 율무 인사해. 옳지. 인사만 까딱하는 강아지. 잠시 바다 감상하세요. 저희 많은 동그라미들이 부표고 그 뒤에가 전복 양식하는 데랑 뭐 여러 양식장들입니다. 여기에도 카페가 있어요. 근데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입니다. 빨리 배가 들어와야 얼른 가게를 가서 유산슬을 먹을 거예요. 김율무! 율무야! 율무!
우와. 방이 무슨 거야?
경운기 위에 경운기 위에 어디였어? 야옹이! 경운기 위에 야옹이!